오월 이십칠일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이십사 장 칠 절 말씀을 가지고 주는 하나님이신 줄 알라라고 하는 제 말씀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것은 자주 그렇지요. 이럴 때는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원하실까? 또 그렇지 않으면 인생 전반에 걸쳐서 인생 전체를 통틀어 하나님은 내게 무엇을 원하실까? 뭐 이런 생각들이죠. 그건 우리로 하여금 나날에 하나님을 알게 하는 마음을 주셔가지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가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거지. 그것이 가장 믿음의 최선이 아닐까요? 우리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부분을 일깨워주는 거예요. 주께서 하나님이신 줄 알라. 하나님이 하나님이야. 이 안다라고 하는 인식이 얼마나 주를 향한 간절함을 일깨우는지를 말씀하시면서 갈수록 깊은 이해와 친밀한 관계를 형성해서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과 정신 속에 하나님이 없으면 그 인간은 결국 죄와 헛된 길로 이끌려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영적인 방황과 방황과 같은 거예요. 우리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는 하나님으로만 채워질 수 있는 그런 공허함이 있어요. 빈자리처럼 말이죠. 근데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끊임없이 다른 무언가를 그 공허함을 채우려 합니다. 세상의 쾌락이나 재물, 명예, 권력 뭐 이런 것 등 잠시 우리를 만족시키는 듯 보이는 그런 것들이 마음을 빼앗기게 되지요. 그 성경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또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상실된 마음대로 내버려 주셔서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것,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것, 수군수군하는 것, 비방하는 것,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 능욕하는 자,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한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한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면 그런 방향으로의 사람이 진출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죠. 이 중에 어느 하나 선한 사람의 성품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바람직한 것이 하나라도 있습니까? 마치 나침반 없이 항해하는 배처럼 진정한 목적지를 알지 못하고 표류하다가 결국 파멸에 이르게 될 겁니다. 하나님 없는 삶은 죄의 종이 되기 쉽고 아무리 노력해도 참된 기쁨과 만족을 얻지 못하는 그런 헛된 길일 뿐이죠. 그러니 하나님께 대한 지식이 없으면 죄악 중에 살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에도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결국은 멸망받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께서 하나님이심을 믿으면 죄악에서 돌이키지 않겠냐는 겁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렇게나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이십사 장 칠 절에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그분이 나와 어떤 상관성이 있으며 그분과 분리될 때 자신이 어떠한 운명에 처할 것이고 마음에 하나님을 두고 그로 인해서 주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행함이 있게 되면 그 의로운 삶의 결과는 결국 자신에게 무엇을 갖다 줄 것인가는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면 그때 영생의 구원을 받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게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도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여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께로부터 이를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가 죄를 이길 힘을 얻게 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더 이상 죄에 끌려다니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으로 변화를 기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고 그 하나님의 영에 의해 이끌림 받는 그런 진정한 하나님 백성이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는 우린 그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주님을 품고 내 마음 전체를 주님의 것으로 채우고 주님 생각하고 주님 마음에 합당한 그런 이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것을 더해 주시지 않겠느냐. 주께서 하나님을 믿고 죄악에서 돌이켜 그분께로 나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기다립니다. 그럼 겪어본 사람만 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약속하셨잖아요. 이 약속 우리의 가장 강력한 소망이 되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 되고 내가 그 백성, 그 자녀가 되면 어찌 되겠습니까? 그 관계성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축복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진정한 나의 아버지, 그 아버지와 그 자녀가 된 나, 둘 관계가 가장 친밀한 관계가 되면 어찌 되겠습니까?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분의 돌보심과 공급하심을 기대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 되지 않겠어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이하에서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잖아요. 아시는 걸로 끝나겠습니까? 우리에게 당연히 주시지 않겠냐 말이죠. 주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는 그 믿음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의 염려와 불안으로부터 해방되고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레미야 이십사 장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왜 주께서 하나님이신 줄 알아야 하는지를 우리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삶은 죄와 헛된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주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깊이 이해하고 믿을 때에 우리는 죄악과 헛된 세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힘입게 되고 걱정 근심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능하신 그분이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는 그 삶으로 우리는 옮겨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께서 우리는 하나님이심을 더욱 깊이 깨닫고 믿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 모든 헛된 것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주님께 우리의 삶 전체를 맡겨드림으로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우리 주인인 것처럼 내가 나의 것인 것처럼 그렇게 살았던 인생이 얼마나 굴곡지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무능하며 얼마나 두려운 삶이었던지 주께서 아시지만 저희도 경험해서 압니다. 그래서 깨닫고 우리 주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인 줄을 깨닫고 보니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해서 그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가 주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우리는 그 자녀가 된 그런 믿음을 갖게 되고 그러면서 주 앞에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께서 은혜 베푸셔서 우리 발걸음까지 인도하시면서 나머지 여생도 그렇게 우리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보살피시고 공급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그런즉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정해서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아버지께서 의롭고 옳다고 여기는 그 삶을 바로 살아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하나님의 공급하신 같이 세상의 이 삶에 필요하고 소용되는 것들 우리가 바라고 소원하는 것들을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심으로 삶이 형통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너무도 심히 우리 세상의 육신의 소욕과 육신이 바라는 바를 살아서 그 따라 살던 삶이 얼마나 피곤하고 고달팠던 것을 깨닫고 이젠 주 안에서 영화로운 우리 주님 은혜에 따라서 우리가 모든 주께 구하는 것마다 주 뜻대로 바라고 소망하는 것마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은혜로 누리고 살게 하시니 아버지, 점점 더 우리는 더 가까이 주 앞에 나아가서 주님 어긋나, 어긋남이 없는 그런 삶이 되도록 우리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에 필요하고 소용되는 것들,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모든 상황들, 그러한 속에 우리 아버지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 나라 아버지 선거철이 왔습니다.
아버지, 이 백성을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정말 위대한 지도자가 다시 한번 이 땅에 나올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뜻하시고 바라는 그 공의를 실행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용기 있고 담대하고 의로운 자가 지도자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불의한 자는 소멸되고 그들도 주님 구원의 길에 서도록 뉘우침을 허락해 주시고 회개함을 허락해 주셔서 그들이 반드시 굴복하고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며 이 나라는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인정하실 만한 그런 지도자로 세워서 이 나라를 이끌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